지금까지는 기본 도구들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계속 이렇게만 하다 보면 지루하실 것 같아서 간단한 결과물을 하나 완성해 보실 수 있는 새로운 영상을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이전에 쇼츠로 한번 올렸었는데요. 바로 포토샵으로 폴라로이드 사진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제 영상만 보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아직 모르시는 도구들이랑 기능들이 많을 거예요. 각각의 도구나 기능들은 따로 더 깊게 다뤄볼 예정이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포토샵에 이런 것들이 있구나 아시고 따라하고 체험하는 것에만 의의를 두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저는 보통 연습용으로 새로운 문서를 만들 때 사이즈가 감이 안 오면 인스타 사이즈 기준으로 작업을 해요. 그냥 이렇게 구글에 인스타 사이즈라고 검색을 하면 사각형 게시물의 이상적인 크기는 천팔십 곱하기 천팔십 픽셀이라고 나와 있죠. 이게 일 대일 정사각형 비율이고 세로를 원하시면 세로, 가로를 원하시면 가로 사이즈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단축키 컨트롤 N을 눌러서 저는 일 대일 비율인 천팔십 곱하기 천팔십 픽셀로 입력을 해줬고요. 해상도는 칠십이, 색상 모드는 알지비로 선택을 했습니다. 해상도랑 색상 모드도 연습용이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지만 색상 모드에 따라서 적용이 안 되는 기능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랑 똑같이 알지비 색상 옵션을 선택해주세요. 엔터를 눌러서 새로운 문서를 만들어 줬습니다. 간단하게 순서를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폴라로이드 사진이 흰색이기 때문에 눈에 띌 수 있도록 배경색을 먼저 채워줄 거고요. 사각형 도구를 활용해서 이 폴라로이드 사진 프레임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사진을 이 틀 안에 집어 넣어 줄 거고요. 텍스트 도구를 활용해서 원하는 글씨를 써줄 거예요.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이 폴라로이드 사진에 그림자를 줄 거고요. 마지막으로 테이프까지 완성을 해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배경색을 칠해 보겠습니다. 포토샵 작업을 하실 때 레이어 패널은 켜두시는 게 좋아요. 상단에 창 메뉴에서 레이어에 체크 표시가 없다면 클릭해서 체크해 주시고요. 단축키는 에프 칠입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이런 레이어 창이 나타나야 돼요. 이 레이어 패널의 하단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아이콘 클릭해 보시면 위에 세 개가 배경색을 칠해주는 옵션입니다. 샘플에서는 그라디언트를 활용했고요. 이번에는 간단하게 단색을 선택해 볼게요. 클릭하시면 이런 색상 피커라는 창이 나오는데요. 저랑 화면이 다르게 보이시면 제 화면과 똑같이 체크가 되어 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돼요. 먼저 이 웹 색상 전용이라는 체크박스에 체크가 해제되어 있어야 되고요. 오른쪽에 알파벳들이 많이 보이죠? 어디에 체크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이 화면이 달라지기 때문에 저랑 똑같이 가장 첫 번째 있는 H를 선택해 볼게요.
여기서 바를 조정하고 화면에서 원하시는 컬러를 선택하면서 마음에 드는 색상을 고르시면 됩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야 적용이 돼요. 이제 이 사각형 프레임을 만들어야겠죠. 이 프레임은 사각형 도구를 활용할 거예요. 사각형 도구는 도구 모음 아래쪽에 돋보기 손 모양 바로 위에 있고요. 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지 않으면 도구를 꼭 누르셔서 나오는 옵션 창에서 사각형 도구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냥 드래그만 하면 사각형이 그려져요. 만약 정확한 사이즈로 사각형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드래그를 하지 말고 화면을 한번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사각형 만들기라는 창이 하나 나오고요. 가로 사이즈와 세로 사이즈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냥 드래그를 해서 눈대중으로 만들어 볼게요. 폴라로이드 사진은 테두리가 없는 흰색 사각형이죠. 똑같이 적용을 해볼게요. 옵션 바에 가셔서 칠과 획을 설정해 줄 건데요. 사각형을 선택해서 오른쪽 상단에 이 무지개 색상 네모 모양을 클릭해 주시면 원하는 색상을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흰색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칠 바로 오른쪽에 획도 네모 모양을 선택하시는데 아예 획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이 색상 피커를 열어주시는 게 아니라 왼쪽 상단에 흰색 배경에 빨간색으로 대각선이 찍 그어져 있죠? 이걸 클릭하시면 아예 획 자체가 없어져 버립니다. 이동 도구의 단축키인 알파벳 V를 눌러볼게요. 어떻게 보여지는지 미리 보기가 더 수월하죠? 구분이 잘 안되니까 배경색을 좀 더 진하게 바꿔볼게요. 레이어 창에 가셔서 아까 만들었던 이 색상 칠 레이어 있죠? 가장 왼쪽 사각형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보시면 이 샘플에 있는 사각형은 모서리가 살짝 둥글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 저희가 만든 사각형은 끝이 뾰족하죠? 모서리를 둥글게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레이어 패널에서 사각형 레이어를 선택해 주시고요. 사각형 도구를 선택하시거나 단축키인 알파벳 U를 누르시면 사각형 도구가 자동으로 선택됩니다. 그럼 이 모서리 쪽에 동그라미 아이콘이 보이는데요. 여기에 마우스를 올리시면 마우스 커서가 화살표 모양으로 바뀌고 드래그를 했을 때 모서리가 둥글게 처리가 됩니다. 만약 옛날 버전을 사용하고 계시다면 이 동그라미가 나타나지 않을 거예요. 나중에 업데이트된 기능이고요. 이전 버전이시라면 사각형 도구가 아니라 둥근 모서리 사각형 도구라는 게 있을 거예요. 그 도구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모서리를 둥글게 만들었고요. 이번엔 사진이 들어가는 안쪽 사각형을 만들어줘야겠죠. 새로 이렇게 사각형을 그려도 되는데요. 그럼 나중에 정렬을 다시 맞춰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경우에는 레이어 자체를 복사를 합니다. 레이어 패널로 가서 사각형 레이어를 휴지통 바로 왼쪽에 이 플러스 아이콘 있죠? 여기까지 가져온 다음에 마우스에서 손을 떼면 이렇게 복사된 레이어가 하나 생성이 돼요. 이게 안쪽 사각형이죠? 더블 클릭하면 이름을 바꿀 수 있어요.
이름 바꾸실 때는 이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하시는 게 아니라 글씨가 있는 부분을 더블 클릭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모서리가 둥근 흰색 사각형이 그대로 그 자리에 복사가 됐어요. 이 상태에서 안쪽 사각형의 사이즈를 조절해 줄 거예요. 구분을 위해서 안쪽 사각형 색상을 먼저 바꿔볼게요. 안쪽 사각형 레이어가 선택된 상태에서 옵션 바에 칠을 바꿔주면 됩니다. 이 옵션 바가 지금 저랑 다르실 수도 있는데 그건 사각형 도구를 선택하지 않아서 그래요. 옵션 바라는 건 이 도구의 옵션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어떤 도구를 선택했냐에 따라서 옵션 바의 내용이 달라집니다. 이제 크기를 조절해 볼 건데요. 사각형 도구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라면 저처럼 이렇게 파란색으로 박스가 생겨 있을 거예요. 마우스를 이 사각형 위로 가져가서 드래그를 하면 크기를 조정할 수가 있는데요. 위쪽부터 조정해 볼게요. 드래그를 해서 원하는 사이즈만큼 줄여주고 아래쪽도 글씨를 적을 부분 남기고 이렇게 크기를 조정해 줄게요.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도 조절을 해주면 되는데 그냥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왼쪽과 오른쪽의 여백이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물론 나중에 정렬을 다시 맞춰도 되지만 양쪽 여백을 똑같이 하면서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키보드에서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화살표를 조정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크기 조절까지 완료됐습니다. 샘플을 보면 모서리 둥근 정도가 바깥쪽은 더 크고 안쪽은 더 작죠. 그래서 다시 이 안쪽 사각형의 꼭지점에 있는 동그라미 모양 핸들을 이용해서 모서리 둥근 정도를 다시 작게 만들어 줄게요. 바깥쪽도 너무 둥그니까 살짝만 조정을 다시 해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프레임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프레임에 사진을 집어넣을 거예요. 원하는 사진을 폴더에서 그냥 이렇게 드래그해서 가져오시면 되는데요. 이게 잘 이해가 안 되시면 파일에서 연결 가져오기 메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드래그해서 가져와 볼게요. 그러면 사진에 이렇게 X 표시가 나오면서 파란색으로 조절 박스가 나오게 되는데 엔터를 눌러서 한번 적용을 시켜줄게요. 엔터를 누른 순간 이 포토샵 파일에 사진이 포함이 된 거예요. 이렇게 가져온 사진을 이 안쪽 사각형 안에 넣기 위해서 클리핑 마스크라는 기능을 활용할 건데요. 처음 이 기능을 사용할 때는 많이 헷갈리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하는 걸 그대로 차근차근 따라와 주세요. 자, 먼저 레이어 패널을 볼게요. 저랑 순서가 똑같지 않을 수 있는데요. 이 레이어 순서가 중요합니다. 사진을 안쪽 사각형 레이어 바로 위로 올려줄 거예요. 드래그를 해서 순서를 바꿔주시면 되는데 안쪽 사각형 바로 위에 파란색 선이 생길 때 손을 떼주시면 됩니다. 사진이 아까 만들었던 사각형 프레임보다 크다면 가려지는 게 맞아요. 사각형 프레임이 삭제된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가려진 것 뿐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사진 레이어 위에 마우스를 갖다 놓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 그리고 중간쯤에 있는 클리핑 마스크 만들기라는 메뉴를 선택해 주실 거예요. 근데 메뉴가 너무 많아서 찾기가 힘드시다면 컨트롤 알트 G를 눌러주세요. 그럼 안쪽 사각형 안으로 사진이 쏙 들어갔죠? 이게 클리핑 마스크 기능이에요. 내가 원하는 프레임 바깥에 있는 건 다 가려지고 액자 안에 사진을 집어넣듯이 이렇게 안쪽 사각형에 사진이 쏙 들어갔죠. 자, 그럼 사진의 위치나 크기를 조정해줘야 될 텐데요. 사진 레이어를 선택한 상태에서 단축키 컨트롤 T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아까 사진을 불러왔을 때처럼 이렇게 파란색으로 조절 박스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마우스 커서를 이 사각형 프레임 바깥에 가져가면 커서가 화살표 모양으로 바뀌면서 회전이 가능하게 되고요. 이 파란 박스 안으로 가져가면 마우스 커서가 화살표 모양이 되면서 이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서리에 있는 점 위에 커서를 가져가면 마우스 커서가 이런 직선 화살표로 바뀌고요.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그냥 드래그를 하시면 이렇게 원본 이미지에서 비율이 깨져버리게 돼요. 물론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지만 웬만하면 사진은 원본의 비율을 그대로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 점을 드래그를 해주는 거예요. 이 안쪽 프레임의 크기보다 사진을 크게 만들어 주고요. 원하는 위치로 사진을 이동시켜 주세요. 사진을 이동할 때 미세하게 움직이고 싶으시면 키보드에서 방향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에스씨 키를 누르면 취소가 되고요. 엔터를 누르면 적용이 됩니다. 자, 그럼 폴라로이드 사진 안에 사진을 넣는 것까지 완성을 했고요. 클리핑 마스크라는 기능을 활용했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폴라로이드 사진 느낌이 나는데요. 이제 디테일한 작업을 해 나가야겠죠? 샘플에서는 이렇게 손으로 글씨를 쓴 것처럼 손글씨 서체를 활용해서 텍스트를 입력해줬어요. 한번 따라 해볼게요. 텍스트 도구는 단축키 T입니다. 그럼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바뀔 텐데요. 만약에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텍스트 박스를 만들어 버리면 저랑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똑같이 따라해 주세요. 화면을 한번 클릭해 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깜빡깜빡하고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게 되고요. 원하는 글씨를 입력해 주세요. 여기서 그냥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줄바꿈이 되고요. 컨트롤 엔터를 누르면 적용이 됩니다.
자, 이제 아까 사진을 조절했던 것처럼 컨트롤 T를 눌러서 크기 조절 박스를 활성화 시켜줄게요. 글씨도 마찬가지로 그냥 드래그를 하시면 이렇게 원본 비율이랑 다르게 글씨가 찌그러진 느낌이 나요. 이건 완성도를 떨어뜨리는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Shift를 누른 상태로 이렇게 크기 조절을 해주세요. 마찬가지로 엔터를 누르면 적용이 됩니다. 서체를 변경하고 싶으시면 위에 옵션 바에서 변경하실 수 있고요. 나눔 손글씨 펜이라는 서체로 변경을 해줄게요. 이 나눔 시리즈 서체는 기본 폰트가 아니라서 사용을 원하시면 직접 다운을 받으셔야 됩니다. 자, 이 폰트를 변경한 옵션 바 가장 오른쪽 보시면 색상이 입력된 네모 박스가 보일 텐데요. 클릭해서 원하는 색상으로 변경하실 수 있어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샘플에 보시면 이렇게 그림자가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 그림자를 저희도 적용해 볼게요. 바깥쪽 사각형 레이어를 더블 클릭해 줄 건데 이 글씨 부분을 더블 클릭하면 이름을 바꾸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이 글씨 바깥쪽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해 주세요. 그럼 레이어 스타일이라는 창이 하나 뜨고요. 가장 밑에 있는 드랍 섀도우 메뉴를 선택해 주실 건데 이 체크박스 부분만 선택하지 마시고 글씨 부분이 있는 메뉴 자체를 선택해 주세요. 그럼 옆에 있는 옵션들도 바뀌게 될 거고요. 이렇게 화면으로 바로 미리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미리 보기가 안 된다면 레이어 스타일 오른쪽 버튼 있는 부분에서 미리 보기에 체크를 해주세요. 옵션은 직접 보시고 원하시는 만큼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림자가 또 너무 진하면 이상해서 불투명도를 좀 낮춰줄 거고요. 각도도 조정을 해줄게요. 음, 불투명도, 각도, 그리고 밑에 거리, 스프레드, 크기 옵션들이 있는데 어떤 변화가 있는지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적당한 값으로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확인을 눌러서 적용해 주세요. 자, 그럼 그림자까지 완성이 됐어요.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걸 하나하나 회전을 시키는 게 아니라 한 번에 회전을 시키려면 그룹화라는 걸 해주는 게 좋은데요. 레이어 패널로 가서 볼게요. 가장 위에 있는 이 텍스트 레이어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바깥쪽 사각형을 선택해 줄 건데 Shift를 누른 채로 선택을 해줄게요. 그러면 처음에 선택한 레이어, 마지막에 선택한 레이어 안에 있는 모든 레이어들이 한꺼번에 선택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컨트롤 G를 누르시면 이렇게 하나의 그룹이 생성됩니다. 이렇게 그룹화를 시키면 아까 그림자를 만들었던 것처럼 스타일을 한 번에 적용을 할 수도 있고요. 한 번에 이동을 시키거나 크기를 조절하는 것들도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컨트롤 T를 눌러주시고요. 파란색 조절 박스 바깥에 마우스 커서를 두시면 마우스 커서가 곡선 모양의 화살표로 바뀌죠? 드래그를 해서 원하는 각도로 회전을 시켜주고 엔터를 눌러서 적용해 줄게요. 그러면 폴라로이드 사진이 이렇게 기울어졌죠? 제가 지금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건 이동 도구를 활용한 거예요. 한 번에 이동하고 있는 게 가능한 건 그룹화를 했기 때문이고요. 이 그룹 레이어를 선택하고 이동 도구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여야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만 하셔도 폴라로이드 사진은 완성인데 이렇게 샘플처럼 테이프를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단축키 U를 눌러서 사각형 도구를 선택해 주시고요. 테이프 크기로 드래그를 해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옵션 바에서 칠 색상을 변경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레이어 패널에서 이 사각형 썸네일을 클릭하시면 여기서도 바로 색상 변경이 가능합니다. 원하는 색상 선택한 후에 확인 눌러주시고요. 이번에는 도구 모음의 올가미 도구를 선택해 볼게요. 그리고 Alt를 누른 채로 마우스 휠을 위로 올려서 화면을 조금 확대해 줬고요. 이렇게 테이프 끝부분을 표현해 볼게요. 드래그해서 모양을 만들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사각형 도구는 벡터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원하는 모양대로 지울 수가 없고요. 사각형 레이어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그 다음에 이 중간쯤에 layer raster화 메뉴를 선택해 주셔서 비트맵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사각형 레이어를 raster화 해줬고요. 이렇게 선택 영역을 만들어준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Delete 키를 누르시면 선택 영역 안에 있는 픽셀들이 삭제가 되죠. 컨트롤 D를 눌러서 점선을 없애볼게요. 왼쪽도 똑같이 적용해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테이프도 완성이 됐는데 샘플처럼 뒤에가 살짝 비치는 반투명한 테이프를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사각형 레이어가 선택된 상태에서 불투명도를 조금 내려줄 거예요. 저랑 수치를 똑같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 화면을 보면서 원하는 수치로 적용을 해주시면 돼요. 처음으로 이런 걸 따라해 보셨으면 조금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제가 풀어서 천천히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뭔가 과정이 더 많아 보였던 것 뿐이지 실제로 익숙해지시면 그렇게 어려운 과정은 아니에요. 제 영상을 보고 따라해 보셨다면 영상 없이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 모르는 부분만 제 영상을 참고하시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터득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